안녕하십니까, 차현우 구독자. 다음에 설명했던 거랑 비행기를 만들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비행기를 접어보겠습니다. 다 저번에 시간 다 접었잖아요. 이번에 날려보겠습니다. 진짜 멀리 날아갑니다. 꿀잼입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딴 브릭을 알려드리지만 저번 시간에 이런 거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보여드릴 이거는 비행기 스위치장을 만들었습니다. 근데 테니스 같은 건 아니죠. 그치만 사이코아가 이렇게 표지판 같은 거는 요 위에만 장착할 수 있는데, 그래서 위에는 안 가르쳐주는 게 낫고요. 자, 이번에 설명서 세트 2를 가르쳐 보겠습니다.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반으로 접고, 그 다음 이거를 세모양 됐죠. 오징어 게임 같죠? 이번에는 펴서 반대치기 살펴보고,
Slow, slow, slow.
그래서 한 번만 방방이로 해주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